여기가 계곡이 아주 크네요.
계곡, 네, 큽니다.
음, 저희가 다시 정상적으로 제대로 영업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할 테니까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예.
깨끗하게 정비하고 나면
예.
예.
아마 우리 오는 사람들이 훨씬 늘어날 겁니다.
네, 네, 그렇습니다.
네. 제가 원래 빈말 잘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. 네. 저희가 잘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은 이게 자연형을 워낙 선호해서 하기 때문에 이게 훼손하면 오질 않아요.
예, 예, 예. 안 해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관광 패턴도 이제 바뀌었어요. 예, 옛날 그냥 이 니나노 이게 아니라, 예, 가족 단위.
네, 그럼 뭐 니나는 그렇습니다. 어, 그거 잘하시네요, 니나는. <laughs> 많이 해보신.
가족 단위로 이제 이게. <laughs>
에.
사장님 아주 제일 저희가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이쪽으로 이제 펜션 또 이렇게 미끄럼틀 있었는데 한 오늘 오 일째 이렇게 포크레인 둘로 해서 다 철거 중입니다.
아, 시설물 보강하고 안전하게 사람들 접근할 수 있게 하면 훨씬 더 찾는 사람도 많아질 거고, 어, 우리 동네 분들 먹고 살고 영업하는데 훨씬 더 도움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어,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
네.
네. 우리는 어, 지금까지 수십 년간 아마도 같은 방식으로 영업을 해왔기 때문에 아, 이게 뭔 큰 잘못이냐, 갑자기 왜 그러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세상은 변했고 또 이 소위 관광 트렌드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연 상태의 이런 환경을 오히려 선호하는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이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자연 환경을 제대로 보존하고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길을 좀 찾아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경기도 중에서도 가평이 가장 불법 시설물이 많은 것처럼 가장 경관이 아름답고 또 가능성이 뛰어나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. 도 차원에서도 계속 논의 중인데 이 지역 주민들께서도 아, 이런 이런 것들을 해주면 우리한테 진짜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또 실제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름다운 계곡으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개인적으로 치는데 한 집에 뭐 한 돈 천만 원씩 이렇게 들어간대요, 경비가.
음.
어떻게 좀 도에서 이렇게 도움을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어, 아마 규모가 너무 커서 그런 것 같아요, 그죠?
예.
자진 철거 비용을 지원하는 기부행위에 해당이 돼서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잔재물 철거, 아, 아, 그건 좀 도와줄 수 있고.
그래서 이 거기서 나온 폐기물, 폐기물. 그거는 저희가 이제 폐기물 처리비를 예, 지원을 해주시더라고요.
음.
하천 정비소도 깔끔하게 해놓고요. 그 다음에는 어비산 등산로.
아,
네, 그 어비산 등산로를 좀 발전시키고 제가 지금 다니는데 좀 불편한 게 많습니다.
등산로 정비.
네, 등산로가 그 소요 시간이 한 두 시간 한 이십 분 됩니다.
어, 그래요.
이 등산로 정비는 트레킹 코스 한 삼억 정도 들어요.
등산로 정비. 어, 삼억. 그건 콜.
일 년이 아닌 휴가철 토요일 일요일에는 버스가 백 대 이상 들어옵니다. 근데 주차장이 없어갖고 도로 옆으로 세우니 갈 데가 없습니다.
경기도 소유의 땅이 있는데 거기다가
예, 예, 예. 거기에 가면
그 이름이 예.
차를 세우게 해주라.
주차장 시설을
음, 해달라.
주차장 시설을 해달라니까 안 해주죠. 그냥 주차하게 해달라 그랬으면 했을걸? 걔네 계곡 정비 사업을 저기 신청을 좀 받으라고 했더니 딱 첫 번째 올라오는 것들이 네. 자꾸 시설물을 떠올리는 거예요. 음. 토지를 개방만 하고 바닥에 평탄 작업만 해서 공개한다 그러면 비용도 안 들고 큰 무리가 없을 텐데
백 대만 세우게 승인을 해주시죠.
<laughs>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결하고 해보죠. 네, 네, 네. 딱 시군 단위로 저희가 공모를 받을 거거든요. 네. 진짜로 적은 비용으로 좋은 그 정책. 그래서 몇 군데를 좀 먼저 하고 그런 다음에 좋은 사례들을 다른 계곡들로 좀 확산하려고 그러거든요. 어, 이 계곡엔 진짜 뭐가 필요하다. 기한을 한 다음에 뭐 군에서도 좀 부담하고 뭐 우리도 좀 더 대폭 지원하고 해서 할 테니까 그때 한꺼번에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